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윤동주의 별헤는 밤을 여러분과 함께 같이 감상을 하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동주의 별헤는 밤은요, 서정갈래예요. 서정갈래란 무엇이냐면 이게 작가가 있으면 여기에 시적 화자를 설정합니다. 시적 화자를 통해서 정서를 전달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정갈래이고요. 이 시는 윤동주 님의 작품이고요. 제목은 우리 한번 써볼까요? 별을 헤아리고 있는 밤이라는 뜻이에요. 별을 해가 헤아린다라는 것은 지금 시간적 배경이 제시되어 있고요. 별을 바라보면서 우린 대부분 뭐를 하냐면은 사색해요. 성찰도 하고요. 네, 사색과 성찰의 시의 대명사가 바로 윤동주 시인님이고요. 별을 바라보면서 사색과 성찰을 하면서 또 무엇을 하시냐면은 회상을 하세요. 회상이 뭐냐면은 과거를 떠올린다라는 거예요. 이 시는 시상의 흐름이 현재에서 과거에서 현재에서 다시 미래, 현재에서 과거에서 현재에서 다시 미래, 현재, 과거, 현재, 미래, 이렇게 이러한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시상이 전개되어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 윤동주 시에서는 꼭 상징적 시어를 써요. 상징이 뭐냐? 어떠한 만약에 밤이라는 시어가 있다면 얘의 의미가 여러 가지가 내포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시어를 기억하시면 되고요. 또 그 동일한 문장 구조 혹은 통사 구조의 반복이라고 해요. 통사 구조가 좀 비슷하거든요. 이런 것들이 배치됨으로써 운율감과 화자의 정서를 조금 강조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 시에서 그러면은 어떻게 시상의 흐름이 왜 이렇게 바뀌지? 시인은, 시적 화자는요, 현재의 내가 있어요.
현재의 내가 과거에서 현재에서 미래 이렇게 나랑 대면을 하게 되는데 현재 내가 봤을 때 과거 속에 있었던 나를 회상을 했을 때 되게 그리움을 느껴요. 아름다운 어린 시절을 떠올리면서 그리움의 정서를 느끼고요. 그래서 과거의 정서는 뭐다? 그리움의 정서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고, 그 다음 현재는요. 지금 현재가 윤동주 시인이 살았던 시대 상황이 일제강점기 상황이었기 때문에 되게 부정적인 상황이고, 이 어두운 현실 속에서 자신의 삶을 성찰하면서 어떤 정서? 부끄러움의 정서를 느낍니다. 부끄러움의 정서를 느끼고요. 그 다음 미래는요. 바뀐 건 없어요. 현재 똑같이 일제강점기라는 부정적 상황이지만 이거를 반드시 뭐 극복하겠다고 하시면서 희망의 정서를 가지신답니다. 그래서 현재의 나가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그려보면서 시상이 전개가 되는데, 과거에서는 시적 화자는 그리움의 정서를, 현재에서는 부끄러움의 정서를, 미래에서는 그래도 희망의 정서를, 그러면서 극복하리라고 다짐을 하신다라는 거, 극복이 되겠다고 뭐 이렇게 긍정적으로 전망을 하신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윤동주 씨는 반성과 성찰과 그 사색하는 시를 굉장히 많이 쓰셨는데, 윤동주 시인은 일제강점기에 시를 쓰셨기 때문에 어떤 시가 그냥 단순한 겉에 있는 의미 그대로를 지니기보다는 안에 굉장히 여러 가지가 의미가 내포되어 있어요. 그 중에서도 밤, 겨울이라는 시어, 봄이라는 시어, 파란 잔디, 오, 이름만 들어도 기분이 좋아지죠? 그 풀이라는 시어가 있어요. 이런 시어들이 이 윤동주 시에서 별헤는 밤에서는 상징성을 갖고 있어요. 이 상징성을 내포하고 있는데 밤과 겨울은 조금 차가운 이미지죠. 지금 시간적 배경과 계절적 배경이 다 나왔는데 이거는 X의 상황, 즉 일제강점기라는 부정적인 억압, 현실, 부정적 현실, 암울한 뭐 이런 것들을 내포하는 상징적 시어라는 거. 그 다음 봄 어떻죠? 겨울과 굉장히 대립적인 시어죠. 그러면서 생명력이 이렇게 조금씩 찾아가고 기운이 감돌고, 이거는 바로 조국의 광복을 의미하는 상징성을 내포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푸른 잔디와 파란 잔디와 푸른, 파란 잔디는 마치 색채어까지, 색채어와 색채 이미지가 나오는데요. 여기 무덤에 파란 잔디가 다시 이렇게 돋아난다는 뜻이거든요. 이거는 부활과 재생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부활과 재생을 의미하는 파란 잔디와 풀을 했고요. 조국 광복을 의미하는 봄, 그 다음 계절적 시간적 배경에 일제강점기라는 억압을 의미하는 밤과 겨울까지 했습니다. 끝으로 이 글의 제목이 별 헤는 밤이에요. 이 별헤는 밤의 속성을 이해하셔야 되는데요. 별. 이 별이라는 것, 별의 속성은 반짝여요. 반짝반짝. 반짝이는데 멀리 있어요. 네, 얘의 속성이에요. 더불어 이 별은 이 윤동주님이 별을 바라보면서 과거 회상을 하는데, 즉 과거 회상의 매개체의 역할을 하는 게 별이라는 거. 마지막으로 별은 밝고 아름다운 이상세계예요. 자, 긍정적 기능을 한다라는 거죠. 즉 시적 화자가 긍정적인 내적 세계가 바로 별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별 헤는 밤을 촘촘히 분석을 하면서 이해를 해봅시다. 총 10년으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저랑 한번 해볼게요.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에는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 라고 했는데 첫 번째 출제 요소는 여기 비읍니다예요. 지금 비읍니다 혹은 얘를 다른 말로 선지에 선택지에 경어체라는 말을 써요. 비읍니다 경어체를 반복을 해서 여기 비읍니다 또 있어요. 비읍니다 또 있어요. 즉 비읍니다라는 유사한 통사구조를 반복하다라는 거죠. 경어체를 반복했는데 얘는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 운율감을 느끼게 하고요. 두 번째는 그리움의 정서를 강조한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일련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깔아앉아요. 왜냐면 즉 쓸쓸한 정서라는 거죠. 가을, 쇠락의 계절이죠. 즉 가을이라는 것을 통해서 내적 성찰을 가능하게 하는 시간이라는 거, 이것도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연의 출제 포인트는 두 가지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이 가을이라는 거. 이 가을이라는 것은 쓸쓸함의 정서와 계절적 배경을 제시하면서 시적 화자가 내적 성찰을 갖게 하는 시간적 배경이라는 거. 비읍니다는 표현상의 특징으로 경어체, 비읍니다의 반복, 운율감을 형성한다라는 거 기억하세요. 나는 시적 화자가 표면에 드러났어요. 나는 이 시는 화자가 시의 표면에 드러났다라는 거죠. 아무 걱정도 없이 그저 순수한 마음으로 가을 속의 별들을 다 카운팅, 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별이라는 의미도 기억하라고 했는데요. 즉, 이연의 전체적인 의미는 나는 순수한 마음으로, 시적 화자는 순수한 마음으로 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별의 기능이 뭐라 그랬어요? 과거 회상의 매개체의 역할을 하고 이 별이라는 것은 아름다움과 순수, 시적 화자가 지향하는 내면의 긍정적인 세계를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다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연은 시적 화자가 순수한 마음으로 뭐를? 별을 바라본다. 근데 별이라는 것이 무엇이다? 아름답고 밝고 이상세계. 동시에 별은 과거 회상의 매개체다. 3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슴 속에 하나둘 새겨지는 별들을 지금 가슴 속에 하나둘 새겨지는 별들이라니 이게 무슨 말이야 라고 했는데 이 별이 여기 시적 화자의 가슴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무슨 말이냐? 화자의 내면 세계에 떠오르는 추억, 이거를 지금 별이라고 말한 거예요. 이제 다 못 헤아리는 것은, 카운팅을 다 못하는 것은 쉬 아침이 오는 까닭이야. 즉 얘는 현실적 제약인 거죠. 별은 저녁에만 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마음속의 추억, 나의 별들을 다 꺼내서 헤아려 보려고 해도 내가 다 하지 못하는 것은, 추억을 다 꺼내지 못하는 이유는 아침이 빨리 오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얘는 현실적 제약이야. 그런데 내일 밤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이야. 그리고 나는 마음의 여유가 있어. 왜?
그러니까 내가 추억을 다, 별을 다 헤아리지 세지 못하는 이유는 두 가지 이유다. 아침과 내 마음속에 남은 여유다 라고 생각하는 거죠. 아직 나의 청춘이 다 아직 다하지 않은 까닭입니다. 아직 나의 청춘이 끝나지 않았다라는 것은 시적 화자가 희망을 갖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여기 3년에는 시적 화자가 왜 별을 다 세지 못하는 지에 대해서 나와 있고 1년과 2년과 3년은 현재에 대해서 나와요. 현재에서 시적 화자는 1년에서 3년까지 내가 사색으로 빠져드는 거. 나는 순수한 마음으로 별을 다 카운팅할 수 있을 것 같아. 비록 현실적 제약이 있지만 내 마음의 여유도 있고 나는 희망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나는 마음속에 있는 별을 오늘 다 세지는 못하지만 나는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갖고 별을 다 세지 못하지만 그래도 한번 세볼래. 즉 나의 추억을, 내 마음속에 있는 추억을 한번 꺼내볼래 라고 하면서 1년에서 3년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를 굳이 직역하자면, 의역을 하자면 나는 별을 세고 있지만 아침이 빨리 오네. 그래도 내일 밤이 아직 남아있고 난 아직 젊잖아. 그러니까 나는 추억을 천천히 헤아려. 나는 별을 천천히 순수한 마음으로 헤아려 볼 거야 라는 뜻이겠죠. 자, 그리고 여기 사연에 보면은 드디어 시적 화자가 별을 헤아리면서 상념에 생각에 잠기며 추억하는 것들이 떠오르는 건데, 여기 사연에는 추억과 사랑과 쓸쓸함, 동경, 시, 어머니, 어머니 한 번 더 반복했어요. 이 추억에서 사랑에서 쓸쓸함에서 동경시 어머니 어머니는 별을 바라보며 시적 화자에게 의미 있어하고 의미 있고 그리워하는 것들을 열거했던 거예요. 통사구조가 어떻게 유사하고요. 추억에서 어머니는 시적 화자가 그리워하는 모든 것들을 의미합니다. 더불어 그런데 왜 그 화자에게 추억을 의미하고 화자에게 그리움의 대상인데 추억은 이해가 되고 사랑이 되는데 왜 쓸쓸함의 정서가 오느냐. 이 모든 것들은 지금 사연에 있는 것들은 화자에게 의미 있는 삶의 가치와 화자가 그리워하는 대상입니다. 별을 바라보며 시적 화자가 생각에 잠겼는데 여기에서 반복법과 열거법을 활용하여서 운율감까지 형성하면서 시적 화자가 그리워하는 모든 것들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왜 시적 화자는 쓸쓸해 하는가? 자, 왜 쓸쓸해 하겠어요? 과거는 사라졌으면서 과거는 사라졌기 때문에 쓸쓸한 거죠. 동경과 시와 어머니 어머니, 시적 화자의 감정이 지금 여기서 조금 폭발하죠. 계속 볼게요. 그 다음 이제 오연인데요. 오연도 역시나 비읍니다라고 하면서 운율을 반복하고 있고요. 중요한 건 여기 보면은 보시면 폐, 경, 옥. 유년 시절, 즉 북간도에서 만났던 중국 소녀의 이름이에요. 그 다음 여기 비둘기, 강아지, 토끼, 노새, 노루. 얘는 연약하고 순수한 생명체고요. 그러면 시적 화자는요, 폐경옥이라는 유년 시절 북강도에서 만났던 순수한 그 중국 소녀들의 이름과 비둘기, 강아지, 토끼, 연약하고 순수한 생명체들, 즉 이 모든 것들은 다 여기에 오연에 담겨 있는 건 똑같은데요. 아름다웠던 과거에 대한 그리움을, 여기까지는 운문이었는데 시였는데 마치 일기를 쓰듯이 산문으로 형태를 바꾸었어요. 산문시가 돼버렸거든요. 그래서 리듬의 변화까지 줬어요. 왜 리듬의 변화까지 주었느냐? 그리움의 대상을 구체적으로 열거하면서 아름다웠던 과거에 대해서 그리움을 강조하고 떠올리고자 일부러 이러신 거예요. 결론, 1연에서 4연까지는 운문 형식이었는데 갑자기 5연에서 산문 형식을 취하며 리듬을 변화하고 있어요. 그렇게 그리움의 대상들을 구체적으로 열거했는데 왜 그랬냐? 감수성이 지금 붐! 폭발한다는 거죠. 아름다웠던 과거에 대한 그리움이 터지고 있어요.
즉 사연에 있던 내용을 좀 더 구체화시키면서 계속 어떻게 꼬리를 물면서 그리움의 것들을, 그리워하는 모든 것들을 떠올리면서 이렇게 오연에 있는 그리움의 대상들을 제시한 거죠. 하겠습니다. 어머님, 나는 별 하나에 아름다운 말 한마디씩 불러봅니다. 그 아름다운 것들, 소학교 때 책상을 같이 했던 아이들의 이름과 폐경옥, 이런 이국 소녀들의 이름과 비둘기, 강아지, 토끼, 노루, 노새, 프랑시스 삼, 라이나 마리아 릴케 이런 시인들의 이름까지 불러봅니다. 제가 너무나 너무나 그 어린 시절에 사랑했던 것들이었거든요. 그러나 어머님, 6년, 이네들은 너무 멀리 있어요. 즉 6년은 화자는 여기 있는데 그네들은 너무 멀리 있어요. 화자가 추억이 있다면 과거 회상을 했는데 거리가 너무 멀리 있다는 얘기죠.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화자는 부정적, 즉 고독함에 처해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시적 화자가 그리워하는 것들은 사연과 오연에서 제시되었는데 사연과 오연과 달리 6년에서 시적 화자는 그리워하는 모든 것들과 자기는 너무 떨어져 있다. 너무나 멀리 있는 추억의 대상들에 대해서 제시하고 있어요. 별도 내가 사랑하는 모든 것들은 현재의 나와 즉 과거 속에 있기 때문에 너무 멀리 있어요. 별을 바라보며 화자가 떠올린 것들, 오연에 있는 것들은 마치 별처럼 어떻다? 멀리 있구나. 너무 멀리 있는 추억의 대상들에 대해서 6년에 대해서 얘기했고요. 화자와 추억의 대상들이 물리적으로 굉장히 거리감이 있다라는 것을 제시해 주면서 시적 화자는 고독한 상황에 처해 있고 동시에 그렇기 때문에 그리움이 더 심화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즉 얘를 6년을 의역하자면 아, 나는 이런 소중하고 아름다운 이러한 가치들과 너무 멀리 떨어져 있구나. 나 지금 뭐 하는 거야? 나 현재 지금 나 왜 이래? 이렇게 지금 반성과 성찰을 하고 계시는 거죠. 자, 이제 7년 해보겠습니다. 어머님, 그리고 당신은 멀리 북간도에 계십니다. 시인의 고향이 바로 북간도였는데요. 과거 회상의 구체적 공간이 북간도라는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사연에서 몇 년까지 7년까지 시적 화자는 과거를 뭐를 통해 별을 통해 상념에 잡히면서 과거에 시적 화자가 그리워하고 살아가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회상하고 있습니다. 7년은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을 제시하고 있다라는 거. 그 다음 이제 6년, 7년을 했으므로 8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무엇인지 그리워 정서를 직접적으로 제시했고요. 내 많은 별빛이 내린 언덕 위에 내 이름자를 써보고 흙으로 덮어버렸습니다. 지금 내 이름자를 바닥에 쓴 다음에 흙으로 덮어버렸다라는 거죠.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자아성찰의 태도가 드러난 거죠. 내 이름을 썼는데 내 이름을 덮어버렸대요. 그거는 나는 무엇인지 그리워. 무엇인지 그리워 아름다움과 순수 등 화자가 지향하는 이상적 가치가 바로 무엇이고요? 이 많은 별빛이 내린 언덕 위에 아름다움과 순수함, 그 별빛이 내린 언덕 위에 내 이름자를 바닥에다 써봐. 자아성찰의 태도를 구체적 행위를 통해서 제시했고요. 그런데 나는 흙으로 덮어버렸어. 왜 그랬을까요? 바로 부끄러움을 느꼈기 때문이에요. 즉, 나는 갑자기 내가 지향하는, 내가 동경하는, 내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그 가치에 너무 그리움을 느껴서 정서를 직접적으로 대시 이 많은 별빛이 쏟아지는 아름다움이 쏟아지는 순수함이 쏟아지는 언덕 위에 내 이름자를 써보고 자아성찰의 태도를 구체적 행위를 통해서 제시하고 흙으로 덮어버렸어. 왜 그랬을까요? 부끄러움을 느꼈기 때문이죠. 여기 몇 년, 8년에서는 자아성찰을 하면서 부끄러움을 느끼는 화자에 대해서 제시하고 있고요. 나는 밤을 새워 우는 벌레는, 네, 이 벌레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벌레는 지금 밤이 제시되어 있는데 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징적 시어로 암울하고 불확실한 현실 상황을 상징하는 시어인데요. 그런데 이 상징적 상황에 벌레, 화자의 정서가 이입된 대상이에요. 화자의 정서가 슬프기 때문에 벌레에게 그대로 이입한 객관적 상관물로서 지금 울어. 부끄러움은 이름을 슬퍼하는 까닭입니다. 얘가 벌레가 밤을 새워 우는 까닭은 왜? 자기 이름이 너무 부끄럽기 때문에 슬퍼서 운대. 벌레가 그렇게 해서 울 리가 없죠. 시적화자가 봤을 때 나는 시인이지만 행동하지 못하고 무기력하게 지금 있기 때문에 그러한 상황에 현재 있는 내가 너무 부끄러워서 무기력한 자아에 대해선 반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 이름이 너무 슬픈 거야. 그래서 벌레가 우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벌레가 바로 뭐다? 객관적 상관물이면서 감정이입을 하고 있다라는 거. 부끄러운 이름을 슬퍼하는 까닭입니다. 행동하지 못한 자아에 대한 반성이 제시되어 있다라는 거. 그러나 여기 시상의 전환입니다. 겨울이 지나고 나의 별에도 봄이 오면, 광복이 오면 무덤 위에 파란 잔디가 피어나듯이, 무덤이라는 것은 소멸의 이미지죠. 그런데 이 파란 잔디, 부활의 이미지입니다. 내 이름자 묻힌 언덕 위에도 자랑처럼 풀이 무성할 게다. 즉, 내 이름자, 내가 만약에 죽어서 내가 무덤에 내가 매장이 된다고 하더라도 나는 결과적으로 자랑처럼 풀이 무성할 거에다. 자랑스러운 사람으로서 기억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죽어도 죽는 게 아닙니다. 윤동주는 다시 말해서 그러나 지금까지 굉장히 부끄럽고 자아성찰을 했는데 그러나 겨울이 지나고 암울하고 불확실한 현실, 즉 일제강점기가 끝나고 나의 별, 나의 조선에 봄이 오면, 희망이 오면, 광복이 오면 무덤 위에 비록 소멸한 죽음이 무덤 위에 파란 잔디, 부활이 되듯이 내가 설령 죽는다고 하더라도 내 무덤 위에 자랑처럼 부활과 재생, 자랑스럽게 나는 기억이 될 겁니다. 뭔 말이에요? 즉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다간 존재의 모습을 환기를 하면서 소생과 부활에 대한 소망, 즉 미래에 대해서 다가올 미래는 어두운 현실 상황이 극복되며 희망적일 거라고 제시된 거죠. 그러면 정리해보자면 구연에서는 밤은 안 좋은 시대적 배경, 즉 부정적 현실이었어요. 일제강점기였죠. 그리고 우는 벌레는 감정이입의 대상, 화자의 감정이 이입된 대상이에요. 부끄러운 이름이라고 썼어요. 왜 그랬을까요? 자아성찰에 대한 반성으로서 독립운동을 적극적으로 하지 못하는, 행동하지 못하는 무기력한 자신에 대해서 부끄러운 이름이라고 했고요. 그러나 여기서 끝나지 않고 구연 8년에서 9연은 분명한 건 현재의 자신에 대한 자아성찰이었는데 10년은 미래로 바뀝니다. 그러나 시상의 전환이 안 좋은 시적 배경 겨울이 있음에도 별, 나의 별, 나의 현실은 반드시 봄이 될 거고 무덤, 비록 소멸과 죽음의 이미지지만 부활과 재생을 할 거야. 파란 잔디와 풀, 내 이름자 문칙 언적에 자랑처럼 풀이 무성할 계획이다. 뭔 말이냐면 나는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다 가겠습니다. 화자에 대한 의지로 자기가 자아성찰을 하셨기 때문에 내 이름자 묻힌 언덕에 내가 비록 죽는다고 하더라도 나는 내 무덤에 풀이 무성하게 있을 것이고 그 풀은 자랑처럼 있을 거야. 나는 부끄럽지 않게 살 거야 라고 하면서 네, 이 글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굉장히 아름다운 시를 여러분들이 배우셨고요. 이 시에서 중요한 건, 네, 시적 화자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정서가 현재, 과거, 미래, 현재 이런 식으로 가을과 겨울과 봄. 과거는요, 가을이고요. 현재는요, 겨울이었고요. 미래는 봄이에요. 그 다음 별, 얘는 과거의 상의 매개체이자 아름다움, 순수, 그리움, 이상향을 의미했고요. 산문형식으로 갑자기 호흡이 빨라지기 시작했는데 왜냐면은 시적 화자의 정서가 그리움의 정서가 조금 더 구체화됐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 문제에 이런 말이 있을 수 있어요. 속죄양의 모티브다라는 말이 있는데 여기에 아까 내 이름자 묻힌 언덕 위에도 자랑처럼 풀이 무성할 게에다. 시적 화자는 희망의 정서를 미래에 갖지만 결과적으로 내 이름자 묻힌 언덕 위에도 라는 말은 자기 희생을 통해서 자기가 비록 소멸할 것이지만 내 무덤에 파란 잔디가 피듯이 내가 묻힌 내 이름 언덕 위에도 풀이 무성할 게에다. 즉 무덤 내 이름 언덕, 파란 잔디 풀, 즉 자기 희생을 통해서 소멸이 아니라 다시 희망으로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그걸 위해서 죽음도 불사하지 않고 자기가 속죄양, 마치 순수한 어떠한 생명체가 죽고 많은 사람들이 죄를 씻어 주었듯이 자신도 역시나 그런 역할을 자기 희생의 가치를 제시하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1년에서 3년은 현재, 4년에서는 7년은 과거, 8년, 9년은 현재, 마지막 10년은 미래로 시상이 전개가 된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고생하셨습니다.